자, 2탄. 네. <laughs> 자 탄, 자 이제 지방도, 지방 도로로 나왔습니다. 아까는 저 비포장도로에 네, 지방 도로로 <laughs> 날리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옆에 바로 주변은 다 아, 숲이고요, 네, 사람들 <laughs> 아을 먹고. 밥을 먹고. 밥을 먹고. 밥을 먹고. 밥고 밥을 먹고.

Ano ba ito? Sem-sem, di sem-sem. Pansa pa lang. Pansa pa lang? This 오, 아 여기 뭐야? 양 아, 아, 여기. 아 여기 이제 운막도 있고요. 오, 좋네. 와. 아 여기서 운막 있고 여기 어, 사료들 있고 어, 다양하네요. 운막인데 완전히 와. 각종 이제 사료 사료들아 어. 아이 퍼. 아니, 아 팜. 아, 팜이요. 얘 나무. 아... 어허 네, 한번 걸어가 볼게요. 야, 아시죠, 이거. 예. 야자 팜이요. 아 요거를 이제 운영을 하시네. 평, 면적이 가지고 있는 게 17라이랍니다, 17라이. 와, 17라이면 어마어마한. 와... 오, 대단합니다. 저쪽으로도 지금, 와, 많아요. 엄청 많아요. 아, 이렇게 아버님이 이거다 운영하시고 하네. 야, 직접 땅을 사왔고요. 대단합니다. 야. 자, 아, 처음으로 이렇게 한번 직접 와봤어요. 오, 뭐 농장이라 보기에는 이렇게, 뭐, 밭이죠. 밭 동네.

빅사이즈 쭉쭉 빨. 인 킬로 로얄바트는 허팝 말이야. 5바트. 인 킬로 4바트. 일 킬로 4바트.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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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로 자, 예, 한번 가볼게요. 또 따라서 쭉쭉쭉쭉쭉쭉. 아, 오. 이리 음. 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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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가. 뱀 없어 여기? 요거 스네이크 Huh? y o g 스네크 s n 예. 스네크 a 스네 e Snake, Snake, n k e s n a k

어. 코니야 양 아. 예. 이게 그 오이네. 너무 아, 미적밥. 음. 아, 많습니다. 에. 네. 리안리안리안 어디? 두리안? 아, 과이리안 아니, 거. 아. 아, 아 울창하네요 어. 어 이제 비가 내릴 것 같아요 어. 야 이렇게 웅장하네요 어. 예 미셸TV 영상 구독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곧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좀 철수를 해야 할것 같아요. 어쨌든 와 좋은 제가 지금 감상을 하고 있는데 영상으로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이거 말고도요 또 다른 곳에도 또 있대요 똑같은 와, 어마어마합니다. 사다리에 예, 이제 올라가는 예, 유튜브 미셸 TV에 방문해 주셔가지고 좋아요 및 구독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 카페 미셸이었고요. 예, <목소리> 영상 많은 많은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두리안? 네, 나리 네. 알. 네. 티나이. 네. 티. 아, 디스... 아, 이게, 아, 이게 두리안. 아, 두리안이요. 음... <laughs> 오케이. 빠이. 아니, 두리안. 아, 두리안. 아, 이게 두리안 나무. 오, 두리안까지도 또. 심으시고, 오, 나무, 도리안, 음, 음. 오 저기 연못이네 연못 연못, 뭐 나무 나무, 마 연못 있고요. <laughs> 예 미쉘티비의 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제가 영상을 잠시 줘볼게요. 이제 비가 곧 쏟아진답니다. 예. 예, 좋아요 및 구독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카페 미셸이었습니다. 예.